빠르게 출고가 가능한 완벽하게 기본이 풀옵션으로 에센셜 배터리가 벙커가 팝업으로 고정식 변기가 편안하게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의 코지밴 육오공 브이 모델이고요. 요거는 어, 신차입니다. 지금 계약하시게 되면 빠르게 출고가 가능한 봉고쓰리 기반의 클래스 캠핑카고 기본이 풀옵션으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요, 굳이 구입하신 다음에 굳이 추가로 옵션을 더 넣지 않아도 될 만큼 완벽하게 가, 갖추어진 풀옵션 캠핑카입니다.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쓰리고요. 초장축 어, 이륜이고 축간거리는 오백오십 밀리미터 연장이 됐습니다. 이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에 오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고요. 주행 중에 다섯 명 탈 수 있고 취침 인원도 다섯 명 되어 있습니다. 주요 특징은 essential 배터리가 천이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이 육백육십, 팝업 벙커, 고출력 alternator와 삼 킬로와트 어, 올인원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과 보조석의 리클라이너, 화장실 템버도어랑 어, 거실의 요트바닥, 실내외 에이브이 시스템, 어, 외부에도 싱크대가 있고 오수 전동 밸브, 냉난방 쪽으로는 dual fin coil unit의 파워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가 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 난방되고 뜨거운 물, 히터까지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름에, 여름에 시원하시라고 에어컨, 백사십 리터급 타워형 냉장고도 있습니다. 청수 탱크는 이백이고요. 오수 탱크는 어, 팔십에서 조금 더 늘어나서 이제 백 리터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캠핑카에 사용하는 물을 깨끗하게 항상 필터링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정수 필터 시스템이 되어 있고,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 그리고 outrigger, 아, 오디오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진 코지밴 육오공 브이입니다. 아, 코지밴 육오공 브이는 선택 옵션으로, 아, 기본으로는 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선택 옵션으로 around view를 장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around view, 차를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것처럼 배 양옆에 뒤에까지 사면을 보시면서 운전하실 수가 있어서 어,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내 보게 되면은 around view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요게 지금 around view 화면입니다. 위에서 아래를 아, 내려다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의 오른쪽 편은 이제 front view 해서 앞에를 좀 더, 범퍼 끝에를 좀 더 어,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front view가 있고요. 어, 조그 다이얼 타입의 리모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내가 보고 싶은 화면을 선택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rear view를 이제 확, rear view가 확대된 거고요. 아, top view와 rear view 이런 식으로 화면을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지밴 육오공의 dress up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도록 어, air dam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화물차 느낌보다는 어, 좀 더 고급진 캠핑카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어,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벙커도 이제 대형 사이즈의 벙커고요. 자, 캐빈 도어 앞쪽으로 수납 공간 위치해 있고, 요거는 이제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거실 소파 아래쪽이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자, 캐빈 안쪽으로 들어가는 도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 디지털 도어 락을 사용을 해서 열쇠와 상관없이 문을 잠그고 열 수가, 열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문이 열리고 잠글 때는 보시게 되면은 열쇠, 모, 열쇠 모양 요거만 간편하게 눌러주시면 덜컥하면서 어, 문이 잠깁니다. 도메틱사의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티비를 보실 수 있고 외부 싱크, 외부에서 간편하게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싱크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 사이즈도 삼십이 인치 사이즈 티비고, 티비 뒤쪽으로도 블루투스 연동이 가능한 사운드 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아, 외부 싱크대는 락을 풀어주고 앞으로 쭉 당겨주게 되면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나와주고요. 싱크 볼, 어, 냉온수, 온도 조절이 가능한 어, 싱크 볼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만의 파워 난방 히팅 덕트가 보이고요. 싱크대 아래쪽으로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서랍이랑 선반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외부 샤워기, 외부에서 간편하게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 요소수조 있고, 메인 침대 아래쪽을 전체를 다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그런 짐들을 모두 수납할 수 있도록 널찍한 공간에 수납 공간, 그리고 관통식 서비스 도어여서 운전석 방향, 조수석 방향 어디서든지 편리하게 짐을 놓고 뺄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자전거 캐리어가 달려있는데요. 이 자전거 캐리어는 선택 옵션으로 장착이 가능하시고요. 최대 네 대까지 자전거를 올릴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아, outrigger가 장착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하체 보강이 되어 있는데요. 판 스프링 추가되어 있고 우레탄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바퀴 사이가 이제 벌려져 있죠. 이쪽은 오수통인데 오수통도 전동으로, 오수도 전동으로 배출할 수 있게끔 오수통에 전동 밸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전 충전 커넥터, 아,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코지밴 육오공 브이이기 때문에요. 고정식 변기 서비스 도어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파워 아울렛이 있고요. 청수 탱크에 물 주입하실 수 있도록 물 주입구가 있어요. 청수 용량은 이백 리터입니다. 아, 코지밴 육오공 브이 실내로 편안하게 들어가실 수 있도록 접이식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 보시게 되면은 저 코일 매트 깔려 있는 이 안쪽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게끔 저희가 넉넉하게 공간을 만들었고요. 아, 캠핑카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어, 신발을 보관할 만한 데가 마땅치 않다 라고 말씀하셔서 어, 신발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어, 공간을 했습니다. 현관 쪽에 조명, 어, 그리고 오수통에 열선, 선택 옵션을 통해서 오수통에 열선 장착할 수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청수 게이지가 보이고 있어요. 육오공 브이의 실내로 들어왔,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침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뒤쪽에 가로 형태로 메인 침대가 되어 있어요. 침대 사이즈는 성인 두 명이 충분히 편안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되어 있고, 이 차는 저희 전시차다 보니까 뒤쪽으로 이불과 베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창문이 세 개가 있고요. 캠핑카의 외부 수납고도 중요하지만은 실내의 수납 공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침대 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또한 침대에서 간편하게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의 로망이 해 뜨는 걸 보면서 아니면은 해 지는 노을을 보면서 그 커피라든가 와인을 마실 수 있도록 컵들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어, 티테이블, 접이식 티테이블, 어, 접이식 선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 쓰실 때에는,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접어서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어, 파워 난방 스위치, 히터 스위치, 온수매트 스위치, 뭐 조명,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하고 어, 십이 볼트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공급해주는 콘센트가 있어요. 두 번째는 벙커베드고요. 운전석 위쪽도 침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 옵션 통해서 어, 온수매트 장착이 가능하시고요. 벙커도 양쪽으로 창문이 있고, 그 다음에 독서등이 되어 있어서 벙커에서도 편안하게, 어, 쾌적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의 어, 봉고쓰리 코지밴들은 벙커가 팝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 운전석에서 캐빈 쪽으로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walk-through가, walk-through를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가림막, 가림막을 달아주게 되면은 프라이버시도 지켜주고, 운전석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런 열기와 냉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해 줄 수가 있어요. 메인 침대와 벙커 베드 사이에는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테이블도 꽤 넓은 사이즈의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거실 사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한 테이블이 전후좌우로 이동되는 무빙 테이블이에요. 요 거실은 변환식 침대고요. 테이블을 내려주고 등받이를 빼서 이 공간을 메꿔주게 되면은 편안하게 침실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U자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한 다섯 명 정도? 다섯 명 정도. 그리고 이쪽에 어, 보조 의자를 두신다면 한 여섯 명 정도까지도 이 거실에서 생활하실 수가 있을 만큼 넓은 사이즈의 거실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스마트 티비, 스마트폰과 연동이 되는 스마트 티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거실에도 양쪽으로 창문, 방충망과 블라인드가 포함되어 있는 양쪽에, 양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겨우 여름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 아, 여름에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루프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바닥에도 또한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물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겨울에 온돌난방 들어오고요. 싱크대라든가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까지 나와줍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 날씨에도 편안한 집에서처럼 따뜻하게 캠핑카에서 지내실 수가 있고, 온수매트도 역시 물시동 히터랑 연동이 되어 있어서 온수매트도 겨울철에 따, 따뜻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천장에 뭐, 어, 에어컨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맥시, 맥스팬이라고 해서, 어, 캠핑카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 리터 사이즈급의 대형 사이즈, 어, 디시 전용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위쪽으로는 간편하게 음식을 조리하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싱크대는, 아, 접이식 테이블을 펼쳐주시게 되면은 싱크대 사이즈를 거의 두 배 정도로 확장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싱크볼도 대형, 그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대형 사이즈 싱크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냉온수 조절이 가능한 싱크볼 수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주방세제 디스펜서도 되어 있어요. 음. 자, 조금 화장실 겸 샤워실이고요. 캠핑카에서, 어, 편안하게 세면대에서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온도 조절이 가능한 세면대와 수전, 그리고 샤워 시설, 천장에는 화장실 사용하시면서 환기를 하실 수 있도록 환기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에 창문이 없게 되면 많이 불편하실 텐데요. 그래서 화장실에 창문도 되어 있고, 화장실의 수납 공간, 청수탱크, 어, 정수 필터가 화장실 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캠핑카에 사용하시는 모든 물을 깨끗하게 필터링된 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수탱크의 물을 그대로 조리수로 사용이 이제 가능할 만큼 필터링된 물을 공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처럼 편안하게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코지밴 육오공 브이는 화장실 바닥으로도 온돌난방 들어오고요. 변기 옆쪽으로 히팅 덕트가 있어서 겨울철에도 화장실에서, 화장실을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